아, 오늘 너무 더운 것 같은데?
어. 자, 이제 에어컨을 틀어볼까?
아, 시원해. 아, 나 발에 땀 차서 죽을 뻔했잖아.
야, 아무리 그래도 양말까지 벗는 건 좀 그렇지 않냐?
왜? 내 발 깨끗해.
아, 아니야, 더러워 보여. 제발 내려줘.
아, 우리 사이에 이런 것도 못해? 나 약간 서운해지려고 그래. 아, 시원해.
뭐야, 너 지금 뭐하냐?
뭐 하긴 겨드랑이 땀 말리지.
근데 우리 아직 도착하려면 좀 멀었나?
뭐야? 다, 다 왔어?
너 너무 더러워서 같이 못하겠으니까 내리던지 아니면 가만히 있던지 네가 선택해.
뭐야. 알겠어. 가만히 있을게.
어, 빨리 챙겨. 쟤도. 다 됐다.
야, 시원한 데 가자더니 이게 뭐야?
아유, 손님 많이 더우시죠? 자, 여기 타십시오.
아,
자, 어때? 여기보다 시원한 데 있어?
시원하긴 하네.
여기서 끝이 아닙니다, 손님. 짠! 얼음 목도리. 그리고
와.
폭염 인싸템까지. <laughs> 빨리 써봐. 아, 역시 여름엔 장비빨이지. 나 정대만이 이것밖에 안 되나? 다, 아, 대마.
전혜야, 근데 환기 좀 시키자. 숨 막히는 것 같아.
아, 야, 뜨거운 바람 들어와. 문 열지 마. 어, 와, 나 좀 졸립다. 한숨 잘게. 너도 졸리면 좀 자. 아.
가자.
어, 전해야, 전해야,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! 옆에 차 지나간다!
아, 또 시작이다. 아, 내가 알아서 운전할게. 내 차거든. 너 조용히 하고 여기 온도나 낮춰봐, 에어컨.
아, 여름에 에어컨 이렇게 세게 키면 밖이랑 온도 차이가 심해서 너 감기 걸린다고. 환기도 좀 시키면서 해야지.
아휴, 네, 알겠습니다.
다 전에 너 걱정돼서 그러는 거지. 어, 이거 뭐야? 먹다 남은 음료수병, 보조 배터리, 라, 라이터까지? 야, 이런 거 차에다 두면 안 돼.
아, 왜 안 되는데 또.
여름에는 차 온도가 높아가지고 폭발할 수가 있다고. 그리고 이 손소독제, 손소독제도 여기다 두면 안 돼.
아, 그건 또 왜 안 되는데.
온도가 높아서 얘도 폭발할 수가 있어.
아, 이 소독제는 필수템이라서 차에도 뒀던 건데. <laughs> 오래돼서 있는지도 몰랐다, 야. 아, 알겠어. 내가 다 치울게.
응?
됐냐?
응?
오케이, 다 왔다.
전에야, 그늘 있을 때는 그늘에다 주차하는 게 좋아. 그 창문도 조금씩 열어놓고. 아, 그리고 너 차량 점검은 했어?
응?
아니, 폭염일 때 타이어나 브레이크가 문제가 될 수도 있거든. 몰랐지?
아, 폭염 때문에 그런 문제도 생겨?
하, 안 되겠다. 내일 날 잡고 점검하러 가자. 내가 내일 싹 다 알려줄게.
그래? 아,
어우,
아, 덥다.
전에 에어컨 좀 틀어줘 빨리.
안 돼. 지금 틀어봤자 뜨거운 바람 나와. 야, 창문이나 열어.
아, 아, 아니 진짜 더워서 그래. 에어컨 좀 틀어주면 안 돼?
아, 네가 자꾸 그렇게 계속 난리치니까 계속 더운 거 아니야. 나처럼 어? 딱 가만히 있어봐. 안 더울걸?
가만히 있으니까 눈물 날 것 같은데?
뭐래. 아, 여름에는 여름 노래를 들어야지. 자, 됐다. 와, 여름이다. 바다로 떠나자. 예야야야야.
야야야야야야, 차 세워.
뭐?
차 세워줘 빨리.
여기 세워져 있잖아. 뭐해? 어디가? 야! 야, 미나! 어디가?
나 다시 돌아갈래!